네, 안녕하세요. 평균적인 게임 실력을 가진 남자 평균남입니다.
누구니 또? 아니다, 됐다. 어, 왜 이렇게 느려? 잠깐, 그럼 탱커니까 체력. 방어, 방어, 방어.
길을 안내하겠소.
도란방패 가야겠다. 일단 초반 도란방패.
이게 될까 안 될까는 모르겠다.
도란방패를 일단 가고.
음, 파이크 나왔네.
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블루 먹고 늑대 먹고 레드 먹고 그 다음에 top 먹으러 갈게요.
천상비. 뭐야, 이즈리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가자고? 될까? 기절이 있긴 한데, 내가.
아닌데 이거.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.
일단 스턴 찍었죠?
네, 스턴 찍었죠. 기본이죠, 스턴.
이걸 인베? 이걸 인베라고? 이 조합으로?
아, 씨. 점멸. 개쩐다. 점멸 썼어, 방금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.
깔끔하게 점멸을 써버리네, 그냥.
야, 난 어떡하라고, 이씨.
망설임 없는데요?
<laughs> 나 피 달았는데.
망설임이 없어요. 그냥, 그냥 점멸 확, 확 써버리네. 와.
그게 정답이에요.
쩐다. 안 썼으면 바로 기절인데.
자만심, 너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아, 까비요.
우주를 내 안에 살아있어. 완벽한 단 한 번 휘둘 뿐.
퍼스트 블러드.
엥?
응?
뭐냐?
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.
이거 왜 벌써 죽냐?
그러게요. 아, 나 일 렙이다. 킬이 없어, 아직. 블리드만 안 돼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.
최대한 버티기만 해. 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몸과 몸은 하나.
왜 이래?
음, 아픈 교훈을 새겨두겠소. 적은 하나, 법은 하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밑에 warding한다.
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. 못
한번 라인 싹 밀고
<clears throat> 저게 왜 걸려?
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.
다시 난 집에 갔다가 정글 먹고.
밖으로 나갔다가.
루시안 파이크?
내 안에 살아있어. 잊지 말게. 못 보시고 늘 안내하겠어.
씨씨 너무 없다.
어, 문도다.
궁 있죠?
예, 공은 있어요.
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. 못 보시.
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
어, 죽을 뻔했다.
미친 궁이죠 진짜.
와. 어.
타릭궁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,
힘보다 자세가 중요해.
궁궁궁. 요렇게
우. 우와. 와.
top에 오면은 계속 더블 킬 당하는 것이야. 여기서 top 오면은 우리 아까처럼
진정한 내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똑같이 잡으면 돼요. 어, 잠깐만, 나 이거 뒤로 간다. 뒤로 가요. 걸리죠 이거?
궁 쓸까, 여기?
아니 아니요, 궁은 됐어요. 타워도 없잖아요.
끝. 힐까지 깔끔하게. <clears throat> 여기 한번 warding, warding 없고요.
파괴되었습니다.
알보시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쟤 쟤들 안 온다. 미친 거 아니야?
쟤도 지금 미드에 완전히 저거 했어.
아, 이거 빼야 돼.
빼요, 빼요. 힐이 없어.
를 안내하겠어.
빼, 빼, 빼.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어, 다 오게 했으면 이득이에요.
빼요, 빼요. 그냥 빼요.
다 오게 했으면 이득이야.
그냥 빼, 그냥 빼.
아, 아깝다. 하, 거기서
후, 빡세구만.
아픈 기운을 새겨주겠다.
가시카파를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지금은.
파이크.
너무 잘 컸어, 루시안이.
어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.
어이구. 왜 안 가셨어요?
그니까. 아, 이건 무리였다.
왜 안 가셨어요?
이건 무리였다.
애들 다 있을 텐데.
이런 무리를 하다니.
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아, 이건 좀 아니었네. 가죠.
날 보고 배우세요.
무적 효과로 아무것도 안 되죠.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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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 어, 살렸다.
이게 마타죠.
<laughs>
이게 마타야.
와, 살렸다.
어, 뭐야.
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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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아하! <laughs> 타워 아파. 밀어야 돼.
분노,
됐어요. 빼요, 이제. 이득 봤어. 이득 봤어. 이득 봤어.
가 중요하오.
이건 내가 가져야 돼.
<laughs> 내가 있으니까 무조건 도망가네. <laughs>
마이 있으니까 그럼.
단 얼른과
아우, 그지 같은 진짜 이속. 궁이 있어야 되는데 궁이 없다. 왜 마이 니, 아니, 니가 먹게?
파이크, 파이크 온다.
다만
어? 내가 왜 먹지 이거? 갑니다. 오케이. 뒤치기 들어갑니다.
궁 들어와 있어요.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.
아, 이거 바꿀까, 무기를? 당장 무기.
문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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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립니다.
이속이 느려. 어, 맞췄다.
나이스.
뭐야? 응? 궁을 왜 썼지, 난?
아, 궁은, 궁은 아까웠어요. 궁은 제 피 달, 달았을 때 그냥 써도 돼요. 어차피 저 체력 많아요. 이천오백이야, 이천오백.
와. 어? 너무 멀어.
문도 됐다.
이거 안 돼. 너무 멀어.
날 보시오.
너무 멀어. 오케이.
파이크 어디서 감히? 응? 내가 쟤네들인 줄 아냐? 나 마이다. <laughs> 집?
동방공.
어, 어, 저거 잡아야 된다. 저거 잡아야 된다.
슈렐? 슈렐 필요한 말.
에헤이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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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필요하면 슈렐 딱 칠 테니까.
와, 어? 날아가!
오케이.
그렇지. 힐. 오, 힐이 은근, 은근히 짤짤이가 좋네. 힐 짤짤이. 은근히 차네.
그거 꽤 많이 차요, 그거. 무시하면 안 돼요.
오늘 일으킬 뿐.
짤짤이 좋나. 잠깐, 내가 왜 얘한테.
아,
아, 깜짝이야.
이제야 그냥 이거 깨라.
집중 공격 당하셨어.
이제야 저거 저거 깨라. 왜? 근데 궁 어디다 썼어요? 아까 썼어요?
아까 쓴 것.
나 궁 있는 줄 알았네. 아.
아까 그 막 진입하시잖아요. 세 명 있는데 원샷. 그때 썼어요.
피오라, 피오라 잡았다. 피오라 잡았다.
아, 공은 썼는데. 와, 이요.
몸과 몸은 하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공 타이밍 좋았고요.
아, 개 좋았다.
도와주지 않소.
이건 내가 몸빵해.
제가 몸빵해도 피 차요.
차네. 힐 진짜 빨리 찬다 이거. 와, 힐 봐.
길을 안내하겠소.
와.
가만히 울지 않도록 하시오.
궁 키시면 슈렐 갈게요.
아니 아니, 이게 사이온이 먼저 들어가야 돼. 아, 봇을 밀어야 되는데 이거. 아.
시작하겠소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어?
얘 살아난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. 나이스. 이겼다, 이겼다. 달리자, 달리자.
끝.
달려야 돼, 달려야 돼.
못 보셨소.
슈펠은 아까 썼고. 아, 마타.
역시 마타다! <laughs> 역시 마타다!
와, 진짜. 집중력 장난 아니다, 이거.
개 힘들다, 마타, 진짜.
이건 끝났다. 훅 하면 끝나네, 이거. 끝. 항복했다.
터뜨려, 터뜨려, 터뜨려! <laughs> 이게 마타죠. 아, 마타. 어, 나도 됐다, 마타. 아, 힘들었다. 마타 올려야지, 이거 영상.
아.
마타는 올려야 돼.
<laughs> 이즈리얼 S, 아, 오? 오 명사수? 마스터 S.
야, 딜량 육만, 아, 칠만 팔천.
마,
<laughs> 미쳤다, 진짜. 칠만 팔천. <laughs> 와, 궁 개쩐다.
쩐다.
아이고. <laughs> 딜량 개쩐다.